우리가 하는 행동의 가치는 우리가 하는 기도의 가치와 비례합니다. 우리는 성급하게 주님의 낙원을 꿈꾸고 기다리지만 그 낙원이란 바로 지금 여기에 우리 손안에 있습니다. 하느님과 함께 우리가 행복하다는 뜻은 그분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분처럼 봉사하는 것입니다. 그분처럼 내어주는 것입니다. 그분처럼 섬기는 것입니다. 깊디 깊은 마음의 고요 속에서 주님은 당신에게 말씀하시고 당신은 그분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충만함 자체이신 주님으로 가득 찬 마음은 넘치는 사랑, 넘치는 자비, 넘치는 믿음에 의지하여 비로소 입을 열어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에 가득 찬 것이 손끝에 이르러 당신의 글을 쓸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마음에 있는 것을 글로 표현할 수도 있고 또한 눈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사람들을 만날 때 사람들은 당신의 눈 안에서 하느님을 만날 수 있어야 합니다. 당신이 매우 산만하고 세속적이면 사람들은 신 안에서 하느님을 만날 수 없을 것입니다. 마음 안에 가득 찬 것은 우리의 눈으로, 감각으로, 글이나 말로써 표현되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주고받을 때도 길을 걸을 때도 저절로 표현되기 마련입니다. 마음이 충만해 있으면 이미 그 자체로 다양한 방법을 통해 표출되기 마련입니다. 방황하는 것은 좋지 않지만 자아 포기를 위한 방황은 오히려 바람직합니다. 아무것도 소유하지 못했지만 우리는 멋지게 살며 길이 안 보여도 두려움 없이 걷고 있습니다. 의지할 아무것도 없지만 확신을 지니고 하느님을 의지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것이고 그분은 예비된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세속적인 성공의 삶으로가 아니라 신앙적인 믿음의 삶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콜카타에 있는 우리 본원에는 날마다 많은 방문객들로 붐빕니다. 나는 그들을 만날 때마다 각자에게 내가 만든 카드를 상기시켜 주곤 합니다. 기도의 열매는 믿음, 믿음의 열매는 사랑, 사랑의 열매는 봉사, 봉사의 열매는 평화라고 쓰인 이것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칼리카트에 있는 임종자의 집에 온 어느 방문객은 도처에 스며있는 평화의 분위기를 느끼고 매우 놀라워했습니다. 나는 단순하게 대답했습니다. 하느님께서 이곳에 계시기 때문이죠. 인도의 카스트 제도도 서로 다른 종교도 여기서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가끔은 넓은 바다의 물 한 방울처럼 하찮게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 방울의 물이 그 자리에 없다면 넓은 바닷물도 그만큼 줄어들겠지요. 그러므로 언제나 수량만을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한 번에 한 사람씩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한 사람을 섬기는 것이지요. 어디에 있든지 우리는 하느님의 부름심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 자체가 대단한 것이 아니고 그 일을 얼마만큼 사랑으로 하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음악을 연주하는 이에게 이렇게 말한 일이 있습니다. 묘하게도 당신이 하는 일과 우리가 하는 일은 서로를 보완시켜 주는군요. 이러한 보완은 전에는 없었던 아름다운 일이 되겠지요. 당신은 연주하는 행위로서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우리는 봉사로서 그렇게 하지요. 당신은 춤추고 노래하는 것이나 우리가 병자들을 씻기는 행위는 결국 같은 것인 셈이지요. 우리는 이 세상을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기쁨이 있다면 그 기쁨은 그가 말을 할 때도 길을 걸을 때도 그의 눈에서부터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안에 있는 것이 감추어져 있을 수는 없지요. 밖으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의 눈에서 변함없는 기쁨을 발견한다면 그들 자신도 하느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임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느님의 현존 안에서 사는 삶은 우리의 마음을 기쁨으로 가득 차게 해줍니다. 그분과의 일치에서 오는 기쁨, 그분의 현존 안에 사는 데서 오는 기쁨을 누리십시오. 내가 말하는 기쁨이란 큰 소리로 웃는 것, 떠들썩한 무언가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참 기쁨이 아니지요. 오히려 위장되어 있는 기쁨입니다. 내가 말하는 기쁨이란 가장 깊고 고요한 데서 오는 내밀한 기쁨. 그래서 우리의 눈에, 얼굴에, 태도에, 몸짓에 즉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그런 기쁨을 의미합니다. 나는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느님을 필요로 하는 이들이 함께 모입니다. 이로써 종교적이고도 경건한 분위기를 이루게 됨은 매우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들은 모두 하느님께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나에게 소중한 체험이었습니다. 나는 하느님에 대해서 말하는 모든 이들을 한데 불러 모으고 싶은 충동을 느낍니다. 나는 이들 안에서 세상을 위한 새로운 희망을 봅니다. 지속적인 나눔의 삶, 함께 기도하는 것, 고통을 함께 나누는 것, 함께 일하는 것 등은 이 세상에 차츰 확산되고 있으며 이것은 대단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하십니다. 모든 영광은 마땅히 그분께로 돌려야 합니다. 어느 날 한 남자가 처방전 하나를 급히 들고 와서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나의 하나밖에 없는 아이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에게 필요한 약은 인도에서는 구할 수가 없다는군요. 우리가 아직 이야기를 하고 있는 바로 그때 어떤 사람이 약품이 담긴 바구니를 들고 왔는데 제일 꼭대기엔 우리가 찾는 바로 그 약이 놓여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약이 아주 안쪽에 있었으면 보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약을 가져온 그 사람이 좀 더 일찍 왔거나 좀 더 늦게 도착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그 시간에 주님께서는 세계의 수많은 어린이들 중에서도 인도의 가난한 콜카타의 한 어린이를 친절하게 돌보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적절한 시간에 꼭 필요한 분량의 약을 보내주심으로써 한 어린이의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나는 이토록 큰 하나님의 사랑과 자상하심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부유한 가정에서건 가난한 가정에서건 어린이들은 모두 세상 모든 것을 만드신 하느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입니다.